싼타페 21년식 차량의 순정형 어라운드뷰 시스템 360도 스카이뷰를 시공해 드렸습니다. 작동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순정 내비에서 어라운드뷰 화면을 볼 수 있도록 연동해 드렸습니다. 후진기어를 넣으면 바로 어라운드뷰 모드로 진입을 하고요. 왼쪽 화면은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스카이뷰 화면이고 오른쪽 화면은 후방 영상이며 화면이 전후 좌우 바뀝니다. 자, 후진기어를 빼고 드라이브를 넣으면 전방 영상으로 자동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깜빡이 연동해서 측면 side view를 보여줍니다. 깜빡이 끄면 전방으로 다시 바뀌고 오른쪽 깜빡이 끄면 오른쪽 측면을 보여줍니다. 핸들을 돌려보면 바퀴가 돌아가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차선 변경할 때 측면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좁은 골목 빠져나갈 때 좌측 우측 간격을 더 자세하게 확인하는 용도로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라운드뷰 화면을 끄시려면 view 버튼을 누르면 꺼지고요. 주행 중에도 around view를 보시고자 할 때 view 버튼을 눌러서 around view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360도 스카이뷰 설명이었습니다.